이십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 이 절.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 이 절 우리 믿음으로 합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위하여
품꾼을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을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아멘. 포도원과 천국이라는 주제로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새벽에 계속해서 마태복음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포도원을 또 천국은 마치 포도원을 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므로 포도원 비유를 통해서 주님은 천국을 설명하고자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설계 도면을 자세하게 보면은 완성될 건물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것처럼 포도원 비유를 잘 이해하면 천국 가는 믿음을 쉽게 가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전의 말씀처럼 이제 포도원 주인이 하루에 한 데나리온씩을 약속을 하고 사람들을 포도원으로 들어보내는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가서 보니까 아침 아홉 시에 놀고 있는 사람들을 포도원으로 들어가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라고서 말을 했습니다. 또 이제 열두 시에 나가서 보니까 여전하게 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너희들도 포도원으로 들어가라. 또 오후 세 시에 나가서 보니까 놀고 있는 자들, 또 오후 다섯 시에 이제 포도원에 일하는 시간이 오후 여섯 시에 마치는데 다섯 시까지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왜 이렇게 놀고 있느냐? 온 종일 어떻게 놀고 있느냐 하니까 이 사람들이 말하기가 우리를 품꾼으로 써주는 사람들이 없으므로 답을 했습니다. 그럴 때에 오후 다섯 시에도 너희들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그러면 이제 한 시간 일한다 할지라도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라고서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얼마나 기분이 좋고 좋았겠습니까? 온종일 일하려고 해도 써주는 사람이 없었는데 마지막 이제 한 시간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때 한 시간 일한다 할지라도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 하니까 굉장히 기쁘게 들어가서 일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약속대로 하루의 품삯을 계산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구절에는 보면은 맨 나중에 온 이 사람부터 계산하는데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을 모두가 보았습니다. 어쩌면 한 데나리온을 약속한 사람은 과연 한 시간밖에 일을 안 했는데 온전한 일당을 줄 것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었겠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렇게 받는 순간에 굉장히 기뻤고 주인에게 말할 수 없는 고마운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아침부터 와서 온종일 일한 사람들은 저와는 다르게 더 받을 것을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십 절에 보면 한 데나리온을 주었으므로 이제는 마음에 불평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불평이 일어나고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한 데나리온을 받은 사람, 사람들이 주인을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럴 수가 있느냐? 마지막 한 시간만 일한 사람하고 온종일 일한 우리와의 어떻게 동등한 대우를 해주는 것은 부당하다라고서 불평하고 나가서 이제 포도원 주인을 원망하는 데까지 이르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포도원 주인은 말하기를 내가 잘못한 것이 없다. 너와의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맨 나중 온 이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이 나의 뜻이다 라고서, 그러므로 내가 선함으로 네가 나를 악하게 생각하느냐라고서 말을 했습니다. 나가서 내 것을 가지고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고 내 마음대로 할 것이 아니냐라고서 이제 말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포도원은 무엇을 말하며 데나리온은 무엇을 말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천국은 마치 품꾼을 받아 포도원에 들여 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라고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도원은 천국을 주님께서 비유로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나 데나리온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데나리온은 영생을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모태 교인으로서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교회를 다니고 영생과 관계된 그 시간 시간을 가지다가 어느 한 날 예수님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인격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남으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받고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기쁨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보면은 성경을 통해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이들은 강도였습니다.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인생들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죄값을 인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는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편 강도는 또 자기의 처지를 알지 못하고 예수님에게 비방하는 말을 했지만 한 사람은 같이 비방하다가 가만히 생각할 때에 우리는 우리들의 죄값을 해서 죽는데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못 박혔는가? 그러면서 생각하고 생각하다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못 박혀 죽으실 만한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것을 그는 생각하고 자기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의 옆에서 대신 자기 죄 때문에 자기 죄를 짊어지고서 못 박혀 죽으시는 예수님을 알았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옵소서라고서 고백을 할 때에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네가 오늘 밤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처럼 인생을 살아가다가 어떤 사람은 이제 임종 직전에 주님을 영접함으로 주님을 영접함으로 영생을 소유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에 관해서 성경은 좀 더 자세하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는 로마서 사 장을 보면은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 장 삼 절에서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김 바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일하는 자에게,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기거니와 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한 데나리온을 약속한 사람은 온종일 일했기 때문에 그것을 은혜로 여기지 않고 내가 마땅히 받을 수 있는 보수다라고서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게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러므로 일한 것이 온종일 일하지 않았는데 한 데나리온을 받은 이 한 시간 일한 사람을 말할 수 없이 고맙고 주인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의로움이 없는데 의롭다 하시는, 경건하지 못한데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의롭게 여겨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믿을 수 없을 때에 바라고 믿었으므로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것처럼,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육 절에서 보면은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의 말함과 불법이 사함을 받고 한 데나리온 약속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 받을 만큼 일을 하지 않았지만은 은혜로서 한 데나리온을 받은 것처럼 불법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우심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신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라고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포도원의 한 데나리온은 천국과 영생을 말씀하신 우리 주님께서 이제 오후 다섯 시까지 자기가 일할래야 일할 곳이 없고 자기를 품꾼으로 써주는 사람이 없었지만은 이 선한 포도원 주인을 만남에 마지막에 들어가서 잠시 일을 하고 온전한 일당을 받을 수 있는 사랑과 은혜를 입었는 것처럼 하나님의 십자가의 온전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애써도 원할지라도 우리의 죄와 허물을 해결할 수가 없었던, 표범이 그 반점을 해결할 수가 없고 국소인이 피부를 희게 할 수 없는 것처럼 죄에 익숙한 우리가 죄의 문제를 힘써도 애써도 찬송가의 가사처럼 그 사람은 울어도 못하고 애써도 못하고 힘써도 못하는, 그러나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주 예수님을 믿으면은 하겠네 라고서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그럼 우리가 죄와 허물을 우리의 선행으로 우리의 노력으로서 무엇으로 해결할 수가 없었지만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와 허물이 동해에서 먼 것처럼 옮겨지는 우리 주님 우리들의 모든 죄와 허물을 짊어지시고 예수님의 등 뒤로 우리의 죄를 멀리 던지셨다라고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생각할 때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를 어떻게 주님의 등 뒤로 멀리 던지셨을까요? 예수님의 등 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므로 예수님의 등 뒤에 십자가가 있는 십자가 뒤로 우리의 모든 죄를 멀리 던지셨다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함을 영생을 얻는 은혜를 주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뿐만 아니라 우리뿐만 아니라 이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도 동일한 은혜에 참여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하실